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 대 후반인 여자입니다. 남편은 아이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아 하늘나라로 갔고 슬하에 철부지 아들이 하나 있네요. 오늘 글을 쓰는 이유는 저희 아들과 며느리 때문인데요. 여기서 들은 사연들 중 대부분은 며느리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는 내용들이 많은데 저는 저희 아들 때문에 머리가 아파서 이렇게 글을 써요. 아들은 어릴 때부터 철이 없었는데 늘 학교에서 사고만 치고 다니는 아이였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아빠 없이 저의 손에서 자라서 그런지 늘 엇나갔고 반항했는데 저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찼기에 결국 손을 놓은 지도 오래였죠. 그래도 아들이 혼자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능력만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그것마저도 너무 큰 기대였는지 아들은 삼십 대 초반이 되어서도 그 흔한 아르바이트 하나 해본 적 없고 일자리도 구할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그래도 저는 엄마니까 아들이 돈 달라고 하면 돈 주고 밥 차려달라고 하면 밥 차려줬습니다. 앞으로 아들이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 되려던 그때 갑자기 아들이 결혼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잘생기지도 않았고 성격도 별로고 능력도 좋지 않은 이 남자를 누가 데려갈지 싶더라고요. 결혼한다는 여자의 얼굴을 보기 전까지는 분명 좋지 않은 여자일 것이고 어디 술집에서 가볍게 만난 여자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아들이 처음 데려온 여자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첫 만남을 가졌는데 세상에 무슨 일인지 그 여자는 너무나도 곱고 예쁜 것 있죠? 그 여자는 중국 여자였는데 제가 본 중국 여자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장담할 수 있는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야무진지 한국말이 서툴러도 저를 보기 위해서 몇 주 전부터 한국말을 열심히 공부해왔고 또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첫인상도 너무 좋았고 당장 며느리 삼고 싶은 여자였지만 하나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아들과의 나이 차이였습니다.
중국 여자는 아들과 무려 열다섯 살이나 차이가 났어요. 아들은 삼십 대 후반이었고 여자는 이십 대 초반인 것이죠. 솔직히 그때 나이를 듣고 아들을 많이 원망했고 어린아이를 어떻게 책임진다는 건지 한심했습니다. 집 떠나서 타지에 사는 중국 여자가 능력도 없고 성격도 별로인 남자와 결혼을 해서 무슨 이득이 있다고 그럴까요? 그 여자를 위해서라도 이 결혼은 승낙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희 아들이 제 의견을 언제 생각해준 적이라도 있나요? 제가 반대하던 말던 자기 고집대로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게 하나 있는데 바로 며느리의 집안이었습니다. 중국은 나라가 커서 그런지 통도 크고 씀씀이도 매우 크더라고요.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예물도 엄청 비싸고 값진 것으로 보내주시고 결혼도 아주 성대하게 치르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결혼 비용도 거의 대부분 사돈댁에서 다 지불한 것 같네요. 알고 보니 며느리는 중국 부잣집 딸인데 저희 아들 하나만 보고 결혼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돈댁도 저희 아들이 좋은 사람인 줄 알고요. 며느리는 저희 아들을 정말로 좋아하는 게 티가 났어요. 뭐든지 아들과 함께 하려고 하고 벌써 아이도 낳을 생각까지 하더라고요. 그리고 늘 저한테 어머니, 남편 너무 좋아요 라고 귀가 닳도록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들이니까 어디 가서 예쁨 받고 다니니 좋긴 하더라고요. 이제 좋은 아내도 얻었고 결혼까지 했으니 드디어 아들이 정신을 차리나 보다 싶었는데 그건 제 오산이었습니다. 아들은 결혼을 해도 철이 없는 건 여전했고 늘 저와 며느리의 속을 썩이고 다녔죠. 사돈에서 보낸 돈으로 도박을 하고 다니고 매일같이 술을 먹고 다니면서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와 아들 부부까지 세 명은 한 집에서 같이 살았는데 밤마다 들어오지 않는 아들을 보면 며느리한테 얼마나 미안한지 몰라요. 그런 아들과 결혼하게 해서 고생시킨 게 다 제 탓 같았거든요. 그런데 며느리는 저와 둘이서 있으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즐길만 한데 늘 저와 같이 있으려고 했어요.
가끔씩 저에게 서툰 한국어로 편지도 써주고 열심히 요리 공부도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해주더라고요. 자식에게도 받아본 적 없는 편지와 음식들을 며느리에게 받으니까 기분이 되게 묘한 거 있죠? 늘 자식이 있어도 없는 것 같았는데 아들이 좋은 며느리를 데리고 와서 그런지 딸이 생긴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 생일날 미역국과 케이크를 챙겨주고 선물도 주더라고요. 아들은 평생 동안 제 생일을 단 한 번도 챙겨준 적이 없어서 저도 제 생일을 챙기지 않는데 육십 대 후반이 되어서 며느리에게 생일 축하를 다 받네요. 그러면서 저에게 흰 봉투를 슬쩍 주면서 어머니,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와요. 라고 하며 용돈도 쥐어줬습니다. 저는 딸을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주위에서 딸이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는데 이제서야 친구들의 마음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며느리는 너무 예쁨 받을 행동을 많이 했고 하다못해 아들보다 며느리를 제 자식으로 삼고 싶었습니다. 아들은 저에 대해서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고 늘 저를 지갑 취급하면서 돈 달라고 하는데 저희 며느리는 제가 말한 사소한 것 하나까지 기억해주면서 챙겨줬거든요. 그리고 가끔씩 저에게 엄마라는 말도 합니다. 타지에서 기댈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엄마가 생길 것 같다면서 좋다고 했어요. 저도 이런 예쁜 딸이 엄마라고 불러주니까 좋았답니다. 아들은 집에 안 들어온 지 한 달이 다 되어갖고 저와 며느리 둘이서 생활했어요. 그런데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며느리가 헛구역질을 하는 겁니다. 설마 하는 생각에 테스트를 해보니 임신이 맞았어요. 아들이 집 나가기 전에 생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임신을 했으니 축하를 해주었고 아들에게 연락을 해보았지만 역시나 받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와 저는 그날 너무 좋다고 하며 서로 부둥켜 안고 기뻐했어요. 저도 드디어 손주가 생긴다고 좋아했죠. 이제 며느리는 홀몸이 아니니 저도 집안일을 하나둘 하기 시작했고 며느리 보고 쉬라고 하면서 몸조리도 잘하라고 했어요.
출산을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많은 조언과 충고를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드디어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한창 신혼인 부부가 왜 붙어있지 않고 그렇게 밖으로 돌아다니는지 아들만 보면 속에서 천불이 나는 것 같았죠. 우선 아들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는데 아들의 반응은 왠지 무덤덤 하더라고요. 근데 난 중국 아이는 싫은데 라고 하면서 자기 아이가 생긴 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임신을 기뻐하지 않는 것을 보고 며느리는 많은 충격을 받은 것 같았고 저는 아들이 너무 한심스러웠습니다. 아들의 팔목을 잡고 방으로 끌고 와서 한마디 했습니다. 너 어떻게 네 아내한테 그럴 수 있니? 네 와이프가 네 애를 임신했는데 그런 쓴소리부터 먼저 나오면 되니? 네 와이프가 요즘 애들답지 않게 싹싹하고 얼마나 야무진데. 이런 며느리 드물어. 항상 네 와이프한테 고마워해야지. 너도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잖아. 엄마, 잔소리하지 마. 알아서 할게. 나 나가 있는 동안 돈 엄청 많이 따서 가장 노릇 잘하고 있어. 라고 하며 방을 나가더군요. 제가 정신 차리라고 말을 해도 아들은 듣지도 않았고 더 엇나갔습니다. 그럴수록 며느리에게 미안해지고 모든 것이 이런 아들을 낳은 제 탓 같더군요. 아들이 없을 때 조심스럽게 며느리에게 다가가서 남편은 잘해주니? 라고 물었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음, 잘해줘요. 라고 무덤덤하게 말을 했지만 더 이상 물어보면 상처가 될 것 같아서 물어보지 않았죠. 누가 봐도 저희 아들은 제대로 된 남편이 아니었고 다른 며느리였다면 당장 이혼을 했겠죠. 저는 아들이 채워주지 못하는 사랑을 저라도 채워줘야 할 것 같아서 며느리 간호를 정성스럽게 봐주고 한국 엄마 노릇을 열심히 했답니다. 며느리 생일날에는 며느리가 저한테 해준 것처럼 중국 요리를 공부해서 며느리가 좋아하는 중국 음식을 해주었어요.
집안일도 제가 다 하고 밥도 제가 다 차리면서 혼자 있으면 외로울 며느리를 위해 열심히 옆에 있어 주었어요. 그런데 제가 사실 허리가 별로 좋지 못해요. 몇십 년 전부터 허리 통증이 심했는데 돈이 없어서 수술도 못해서 수술 시기도 놓치고 지금 수술해도 별로 가망이 없어서 이 상태로 살고 있는데 잘 안 하던 집안일을 다시 하니까 허리가 아파오는 거 있죠? 그래도 꾹 참고 아픈 내색 하나 안 하면서 일을 했는데 가끔씩 집에 들어온 아들은 늘 저한테 인상을 찡그리고 반찬 투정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결혼 전까지 아들이 그렇게 반항하는 건 일상이었으니까 익숙했어요. 그런데 이젠 아들이 며느리한테까지 반항을 하고 괴롭히는 게 아니겠나요? 가뜩이나 임신까지 해서 컨디션이 중요한 애한테 폐악질을 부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우연히 봤는데 너무 놀라서 헙하며 손으로 입을 막았고 제가 놀라는 모습을 아들과 며느리도 봤습니다. 아들은 저와 눈이 마주치고는 짜증이 난 듯 집에서 뛰쳐나갔고 며느리는 아들이 나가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려서 땅에 주저앉아 펑펑 울더군요. 며느라, 언제부터 아들이 저랬니? 결혼하고 나서부터요. 연애할 땐 안 그랬는데 나밖에 없다더니. 울지 마. 울지 마렴. 다 내 잘못이야. 며느라, 지금 임신 초기니까 갈 수 있을 때 얼른 본가 가서 생각 정리 좀 하고 오렴. 난 네가 어떤 선택을 하던 응원하고 따를게. 그러니 중국 가서 가족들 만나고 너를 위한 선택이 뭔지 생각하고 오렴. 며느리는 다음날 바로 중국행 티켓을 끊고 중국으로 갔습니다. 내심 속으로 며느리가 아들과 이혼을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둘 사이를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노릇이라 며느리의 선택에 맡기기로 했죠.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 양육권도 며느리가 가져가야 할 것 같았는데 며느리가 그걸 원치 않으면 큰일이었기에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누가 봐도 저희 아들은 아이를 키울 자격이 없었거든요. 며느리는 몇 주 동안 중국에 있다가 오기로 했고 그동안 혼자서 집에 있었는데 너무 허전하고 외로운 거 있죠? 늘 며느리와 같이 생활해서 외로운 것도 없었고 웃고 떠드느라 시간도 잘 갔는데 혼자 남겨지니까 시간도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그 시간에 며느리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놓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아들이 만취가 돼서 집으로 들어왔는데 웬 한 여인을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 여자는 저희 집에 자주 와왔는지 자연스럽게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아들이 하는 말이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들은 당당하게 저에게 그 여자를 소개시켜주며 엄마, 인사해. 내 여자친구. 라고 했죠. 저는 그걸 보고 드디어 아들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싶었고 당장 나가라고 그들을 밀쳐냈지만 꼼짝도 하지 않더라고요. 엄마 왜 그래? 여긴 한국 여친, 걘 중국 여친. 그리고 걔 지금 지 엄마 보겠다고 중국 갔잖아. 그동안만 얘랑 놀게. 저는 당당한 아들의 태도를 보고 도저히 참을 수 없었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들의 뺨을 때려버렸습니다. 저희 집안에는 짝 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그 순간 저희 세 사람 사이에는 정적이 흘렀죠. 그런데 제가 뺨을 때리자마자 아들의 표정이 바뀌었는데 그 표정은 바로 아들이 며느리에게 손이 올라갈 때 딱 그 표정이었어요. 아들은 맞은 뺨을 어루만지면서 저를 쳐다보았고 엄마니까 봐주는 거야. 두 번은 없어. 라고 했습니다. 엄마가 자기 자식을 무서워하면 안 되는데 그 순간만큼은 아들이 남처럼 느껴지면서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은 그 여자를 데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주저앉아서 펑펑 울었고 도대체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나 있는 자식이 왜 저러는지 싶었어요. 저만 내버려두고 먼저 하늘로 떠난 남편이 너무 원망스러웠죠.
그리고 아들의 불륜은 계속되었고 저는 그럴 때마다 네 와이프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라고 물으면 늘 아들은 내가 알아서 할게 라는 말만 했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며느리에게 말을 해주고 싶었지만 아들이 남긴 두 번은 안 봐줘 라는 말이 맴돌았고 그렇다고 말을 해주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며느리가 돌아오기 전까지 한참 동안 고민을 했네요. 그렇게 며느리가 중국에서 돌아오는 날이 되었는데 저녁 비행기인지 오후가 되어도 집에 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며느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차려놓고 며느리가 집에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때 전화가 울려서 받으니 여기 병원인데요. 며느리분이 위급해서 얼른 오셔야 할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혹시 며느리가 집에 오다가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어서 급하게 달려가 병원으로 갔어요. 응급실로 가서 며느리를 봤는데 온몸은 피투성이었고 수술을 당장 해야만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하고 몇 시간이 넘는 수술을 기다렸습니다. 그동안 아들에게도 당장 병원으로 오라고 며느리가 위급하다는 메시지를 남겼지만 역시나 아들은 전화 한 통도 없었고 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한숨을 푹 내뱉으시더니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생명에 지장이 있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수술이 잘 되어서 산모와 아이는 모두 건강하고요. 아이는 방금 제왕절개로 출산했어요. 예정일보다 많이 일찍 나와서 아직 병원에 있어야 할 것 같네요. 지금은 병실로 옮겼으니 얼른 가보세요, 어머니. 저는 의사 선생님의 손을 꼭 붙잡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하며 감사 인사를 연신했어요. 그리고 병실로 가서 며느리를 보는데 중국 가서 많이 먹고 놀다가 온 줄 알았는데 살이 더 빠지고 홀쭉해졌더라고요.
너무 가엾은 며느리의 손을 잡고 일어날 때까지 열심히 병간호를 했습니다. 다음날 며느리는 일어났고 그동안 아들은 역시나 연락 한 통이 없었지요. 며느리는 일어나자마자 어머니, 아이는요? 라고 물어봤고 상황을 설명을 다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며느리가 울더라고요. 얘야, 울지 마라. 왜 울어? 응? 어머니, 저 사실 중국 안 갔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예, 중국을 안 갔다니. 너 거의 한 달 정도 있었잖니? 며느리는 울면서 지금까지 어디서 뭘 했는지 저에게 말해 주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며느리는 저보다 일찍 남편의 불륜을 알고 있었고 증거를 모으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도 아들의 엄마니까 아들 편 들어줄 줄 알고 중국으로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아들을 미행하며 불륜 증거를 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그 여자랑 같이 들어온 것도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까지 모아둔 증거를 보여주는데 정말 아들의 사생활은 가관이었습니다. 엄마인 제가 봐도 제정신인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들이 아니었고 그때 집에 데려온 여자는 극히 일부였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교통사고를 당한 이유도 불륜 증거를 모으다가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에 교통사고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안타깝고 미안했습니다. 어쩌다 중국 부잣집 딸내미가 이런 남편에게 시집을 와버려서 이런 일을 겪게 되었을까요? 저는 당장 이 증거들로 우리 아들과 이혼을 하라고 했고 며느리도 그렇게 하겠다 했습니다. 아들은 어디서 또 어떤 여자랑 놀고 있는지 연락 한 통이 없었고 그동안 저와 며느리는 같이 변호사 상담을 하면서 이혼을 진행했지요. 다들 저보고 아들의 편을 안 들고 며느리 편을 드니까 의아해하긴 하더라고요. 며느리는 당연히 양육권도 가졌고 위자료도 많이 받았어요. 아들은 이혼 소식을 듣고 당황하긴 했지만 거부하지 않았고 이혼 소송이 끝난 후 아들은 정신과 상담을 받으면서 자신의 병을 치료하기 시작했네요.
아들을 치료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의 말에 의하면 이런 폭력적인 성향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부터 생긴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사랑으로 보듬어 주라는 말을 듣고 열심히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런데 아들이 치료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며느리가 최고의 아내인 것을 이제야 아는 것 같았고 계속 며느리에게 사과를 하면서 다시 합치자고 매달리고 있어요. 자기 아이도 매일 만나러 가면서요. 한 번도 아들이 자기 자존심을 굽히는 것을 본 적이 없는데 요즘 들어 아들의 신기한 모습을 많이 봅니다. 며느리도 그런 아들이 싫지는 않은지 튕기고 있어요. 둘은 멀리서 보면 귀여워요. 딱히 며느리에게 다시 합쳐라 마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 며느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 다 존중하거든요. 며느리와 저는 따로 살지만 그래도 가끔 만나며 예전처럼 재밌게 수다도 떨고 손주 이야기도 하면서 지내요. 손주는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났어도 무럭무럭 씩씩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즘 삶의 낙이에요. 정말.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며느리에게 잘 대해주세요. 들어주셔서